우리 아래 바로 있다.
목표를 처리했다.
누나 너 밑에.
나 잠깐만. 나도 없어.
둘 쓰러짐, 둘 쓰러짐, 둘 쓰러짐.
여기! 아.
존나 멀리 주네.
한 명 쓰러짐.
음.
둘 쓰러짐.
아파. 뭐야, 이거.
차에다 폭탄 달아놨거든. 거기 두 명 있어. 두 명이야, 두 명. 도와줘.
우리 올라왔어.
내 쪽으로 두 명.
나 나가자마자 오른쪽으로 껐어.
가만있어 봐.
하나 쓰러짐, 하나 쓰러짐.
와, 여기 씨발년 폭탄. 폭탄을, 야, 테레메 폭 맞았어. 아, 잡은 건데.
여기 하나 더 쓰러짐, 하나 더 쓰러짐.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지랄하네, 지랄해.
어, 몇 개를 깔아둔 거야?
그 뒤에 있어, 그 바로 뒤에. 그 문 뒤에, 문 뒤에, 문 뒤에.
한 명
팽팽. 은행, 은행, 은행.
은행
아, 나 씨발, 이거 판정 이상하네. 안에, 그거 있거든? 기절?
쓰러짐. 야, 돈 많아?
얘 이거 뻥커키가 하나 더 있거든? 우리,
우리 추격당하는 중.
무장 가지 않을까?
살린 거 쓰러짐.
압박했어.
살린 거 쓰러짐.
제거했다. 적을 찾았다.
하나 쓰러짐, 여기 하나 쓰러짐.
압박했어, 걔.
적 정찰이다.
잡았어?
쓰러짐, 쓰러짐. 나이스.
적 발견.
하나 더 쓰러짐, 하나 더 쓰러짐, 여기 쓰러짐. 됐다.
나중에 갚아.
아, 옥상 위에 있다, 옥상 위에.
어! 어! 아! 코박 치려가 나 뒤졌다. 응? 손바닥인데? 아니네. 스네이크 닭이네? <laughs>
<laughs> 스네이크.